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이 지난 4월 9일 출고식 이후 국내외의 호평을 받으며 탄력을 받고 있다. 특히 핵심 파트너인 인도네시아 정부가 예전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도 긍정적이다. 이 사업에 투입될 비용의 20%를 책임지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도 출고식을 계기로 담당 장관을 한국에 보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은 사천의 한국 항공우주산업 생산시설에서 열린 출고식에 내빈으로 참석했고 청와대와 국방부 등을 방문하는 일정을 소화했다. 프라보워 장관은 그러나 전투기 개발 사업에 지속적으로 재를 뿌렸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다. 그랬던 그간의 명예를 걸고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전투기 개발 협력을 완수하겠다고 말할 정도가 된 사정이 뒤늦게 알려졌다. 사실 프라보워 장관이 그동안 틈만 나면 다른 기종에 한눈을 판 것은 내부의 정치적 상황과 미국 및 유럽의 방위산업체들이 벌인 로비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탓이었다. 이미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던 KF-X를 놓치기도 아깝지만 뭔가 조바심이 나기도 해서 차선책으로 더 나은 조건을 계속 찾아 헤맨 것이었다. 그런데 KF-21이 상당히 괜찮다는 소식에 다른 기종에 눈을 돌리던 기류에도 변화가 생겼다. 이처럼 KF-X 사업 협력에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프라보워 장관이 명예를 걸겠다고 할 정도로 마음이 움직인 것은 의외로 작은 데서 출발했다. 4월 8일 서울 용산구의 국방부 청사 앞에서 프라보워 장관 공식 환영 행사가 열렸다. 의장대 사열에 앞서 예포 19발이 발사됐고 서욱 국방부 장관과 프라보워 장관이 의전 차량에 동승해 사열을 했다. 프라보워 장관은 한국에서 대통령과 총리를 각각 예방하는 등 인도네시아 차기 대통령으로 유력한 정치인의 위상에 걸맞은 각별한 대우를 받았다. 육군 중장 출신을 정치에 투신한 프라보워 장관은 한국 국방부가 열어준 의장 행사 특히 19발의 예포 발사에 상당히 의미를 둔 것으로 알려졌다. 군복을 벗고 정치인이 된 지 20여 년이 지났지만 사관학교를 졸업한 그에게 과거의 추억을 일깨워준 이벤트로 여겼을 것으로 추측된다. 한국 국방부는 예포를 발사한 탄피에 프라보워 장관의 이름을 새겨서 기념품으로 전달했다. 프라보워 장관은 자신의 이름이 박혀있는 탄피를 받으며 내 명예를 걸고 한국과의 전투기 협력을 완수하겠다고 말했다고 군 관계자가 전했다.
출고식을 통해 KF-21의 성능을 체감한 프라보워 장관이 군인 출신의 감성을 건드린 한정판 탄피 선물을 보자 뭔가 결심을 한 듯한 모습을 보인 셈이다. 프라보워 장관 일행이 떠난 뒤 며칠 지난 시점에 방위사업청의 고위 관계자는 인도네시아가 계속 공동개발에 참여할 가능성에 낙관적이라는 의견을 나타냈고 인도네시아가 한국 측에 실무 협상을 어서 하자고 재촉한 것으로 알려졌다. 사업을 질질 끌던 최근 몇 년간의 행태를 보면 이례적인 모습이었다. 원래 인도네시아는 2018년 조코 위도도 대통령의 방한 시사업비 분담금을 축소해달라고 요구하며 재협상 카드를 내밀었다. 이에 1년이 넘게 협상을 벌이고 있었는데 프라보워 장관이 취임하면서 협상 자체를 중단시켰다. 그랬던 인도네시아가 이제는 오히려 협상을 서두르는 것이다. 이와 함께 인도네시아가 실력 행사 차원에서 철수시켰던 자국 기술진 114명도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예정이다. 인도네시아는 코로나19 방역을 내세워 한국에 있던 기술진을 지난해 3월 철수시켰는데 공동개발 사업에서 발을 빼기 위한 사전작업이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졌다. 인도네시아가 모호한 태도를 버리고 다시 합류함에 따라 공동개발 절차도 본궤도에 오를 전망이다. KF-21은 지상평가를 마치고 내년 초에 실제로 첫 비행을 시작해 전투기로서의 실제 성능 검증을 받는다. 군은 KF-21이 현재 4.5세대이지만 향후 대폭적인 개량 사업을 통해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자리매김한다는 계획도 내부적으로 마련한 것으로 전해졌다. 2. KF-21 개발 참여 인도네시아 우리 군의 함정양도 기술 지원 요청. 콜롬비아에 공여된 해군 초계함 세계일보 자료사진 KF-21 전투기 공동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인도네시아가 우리 측의 군 전력 증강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다. 국방부는 28일 국회 국방위 전체회의 업무 보고에서 지난 8일 방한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과의 한 인도네시아 국방장관 회담과 관련 인도네시아는 우리 해군의 도태함정 양도 등 군 전력 향상을 위한 지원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국방부는 인도네시아에 양도할 수 있는 불용군수품 검토에 착수한 상태다. 인도네시아는 주변국인 호주 등의 해군력 증강과 중국의 남중국해 영향력 확장 등에 직면해 있으나 경제적 문제로 해군력 강화에 한계가 있는 상황이다. 우리나라는 구형 포항급 초계함과 참수리급 고속정을 포함한 해군 함정을 콜롬비아, 베트남 등에 공여한 바 있다.
국방부는 KF-21에 대한 인도네시아 측의 입장에 대해 인도네시아는 한국 측의 양국 간 방산협력 증진 방안을 환영하며 인도네시아 기술 인력이 공동 개발의 기술 공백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한국이 지원해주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다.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 분담금 6,044억 원을 연체하고 있고 지난해 3월 경남 사천시 한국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있던 기술진 114명을 본국으로 철수시켰다. 방위사업청은 이날 국방위 업무보고 자료에서 KF-21이 다음 달부터 개발 시험평가에 들어간다고 밝혔다. 시험평가는 비행 제어 등 28개 분야의 지상시험을 포함한 109개 분야를 평가할 예정이다. 방사청은 한국항공우주산업, 공군, 합참 등과 유기적 협조를 통한 개발시험 시행으로 2026년 6월까지 성공적인 체계 개발을 완수할 것이라며 2022년 7월 초도 비행과 추가 무장시험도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3. KF-21 인도네시아와 끝까지 가나? 방사청 분담금 협상 계속. 최근 인도네시아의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이 방한해 공동개발 의지를 보여줬지만 여전히 불확실한 부분이 남아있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15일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지난 8에서 9일 프라보워 장관의 방한을 두고 KF-21 공동개발을 지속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고 평가했다. 인도네시아가 KF-21 사업에서 발을 뺄 수도 있다는 주변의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방사청이 직접 나선 것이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지난 2015년 KF-21 공동개발을 약속했다. 인도네시아 측은 총사업비 8조 8천억 원 중 20%를 투자해 시제기 1대와 각종 기술 자료를 이전받아 FX 전투기 48대를 자국에서 생산할 계획을 세웠다. 그러나 인도네시아 측이 내부 경제 사정 악화를 이유로 2017년 하반기부터 분담금 지급을 미루면서 문제가 불거졌다. 올해 기준 인도네시아가 미납한 분담금은 6,044억 원이다. 인도네시아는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발생하자 경남 사천 소재 한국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있던 자국 기술진 114명을 철수시킨 뒤 지금까지 재파견하지 않고 있다. 인도네시아가 자국에서 직접 FX 전투기를 만들기 위해선 양국 기술진 사이의 정보 공유가 필수지만 1조 원 넘는 돈을 투자한 인도네시아가 오히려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자 일각선 공동 개발이 중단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왔다. 게다가 인도네시아가 KF-21 공동개발 사업과 관련해 거액의 차관과 분담금 지급 유예, 현지 생산시설 건설 등을 요구했다는 소문이 돌며 국내에서도 부정적인 여론이 일기 시작했다. 최근 방한해 문재인 대통령과 접견한 프라보워 장관의 저는 인도네시아의 식량기지 사업도 주관하고 있다는 말에 문 대통령이 긴밀한 협의를 약속한 것을 두고는 인도네시아가 KF-21 공동개발 지속을 담보로 경제적 지원을 요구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다. 전날 방사청 관계자는 KF-21과 관련된 각종 의혹을 해명하고 나섰다. 먼저 인도네시아 측이 4년 가까이 분담금을 미납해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선 이른 시일 내 분담금 협상을 진행하겠다고 강조했다. 해당 관계자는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지급 기한을 늘려달라거나 차관 등을 요구했냐는 질문에 프라보워 장관은 이번 방한 기간 분담금과 관련한 새로운 요구사항을 제시하지 않았다면서도 2018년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경제 사정을 이유로 분담금을 조정해달라고 한 바 있어 감액 등은 이미 진행되고 있다고 설명했다.